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강릉시의 사천 해변 쪽, 예, 해변 쪽입니다. 쪽으로 예, 오늘 포인트 탐사 왔습니다. 오늘은 뭐 파도도 없고 예, 바람도 일단 좀 잔잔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뭐 도다리 정도가 나오지 않을까. 예, 도다리 종류가 하여튼간에 뭐 감성돔이 나오든 도다리가 나오든 붕장어가 나오든 열심히 한번 해가지고 단 한 마리를 위해서 열심히 미끼 갈고 열심히 해볼게요. 예. 좀 이따가 뵙겠습니다. 물었어. 아, 물었어. 아, 한수 뽑았다. 자, 바카스 한수 나왔다. 바카스. 바카스 한수. 자, 한수 뽑아냈습니다. 아, 첫 수는 들어가야죠. 어깨뽀! 어깨뽀! 자, 아까 누가 술 드신다 그랬네. 안주 드세요. <laughs> 자, 한수 뽑아드렸습니다. 예. 오징어 먹고 나왔습니다. 오징어. 예. 아, 고맙습니다. 예. 오늘도 강릉 쪽 붕장어 탐사 왔습니다. 그래. 지금 뭐 바카스급의 붕장어가 지금 한 수가 나왔네요. 일단은 얘는 예, 그 오징어 먹고 나왔습니다. 오징어. 예. 자, 얘는 잘라가지고 보관할게요. 예. 아, 보자. 내 바늘 해수가 안 되지. 예. 자, 일단은 잘라가지고 여기에 보관해. 여기 보관할게요, 일단은. 예. 저, 왔다, 왔다, 왔다. 풀었어. 풀었어. 오, 사이즈. 어우, 씨, 메스비크. 한 마리 뽑았다. 네. 아, 네스비크. 아, 네스비크.
와, 자, 이거 뭐, 네스비급 한 마리. <laughs> 와, 엄청 크다, 이거도. 자, 붕장어 두 수째 나왔습니다. 두 수째. 이거 크다. 자, 한번 해드려야지. 어깨뽕! 어깨뽕! 자, 자, 일단은 <laughs> 고맙습니다. 아, 사이즈 괜찮다. 야, 이거 보관할게요, 보관. 예. 아메, 이거 참 개불 먹고 나왔습니다. 개불. 예. 야, 네스비급. 예, 와. 야, 두 수가 나왔네, 두 수가. 와, 엄청 큽니다. 아, 진짜 네스비. 예. <laughs> 자, 일단은 뺏겨가지고 보관할게요. 예. 개불 먹고 나왔습니다. 개불 먹고. 야, 분하다고, 야가. 자, 바늘 생겼어. 야, 네스비급. 아. 여기다가 두수 보관할게요. 두수. 아, 차이가 엄청나죠, 그쵸? 자, 몇 마리 더 잡을게요. 장어 한 마리 나왔다. 야, 아주 애장어 나왔습니다. 애장어. 예. 그죠? 너무 작으니까 방생할게요. 예. 예, 삼수째가 나왔는데 얘는 너무 작아. 애장어보다는 크지만은, 예. 아, 요런 것들은 키워서 먹어야 됩니다. 그쵸? 자, 키워가지고 먹읍시다. 예, 방생할게요. 예. 자, 잘라가지고, 예. 잘라가지고, 자, 잘 가. 자, 아, 갔습니다. 그쵸? 예. 1번, 1번. 걸렸다. 자, 걸었어. 자, 걸었어, 걸었어. 와, 크다, 커. 아, 터졌어. 아우. 아, 너무, 와, 와, 저, 아우, 잠깐만, 뭐 끊어진 거, 야, 끊어진 거 찾아야 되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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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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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이거 걸었어. 자, 이번에 걸었어.
야, 네스비급 한 마리 더 나왔다. 뽑아냈다! 자, 한 마리 더 나왔어. 아, 힘들어. 이거는 뭐 네스비급은 안 돼도 박카스비급 이상 자, 한수 뽑아냈습니다. <laughs> 자, 붕장어 네수째. 자, 이때 한번 가야죠. 어깨 뽀! 어깨 뽀! 뽑아냈습니다. <laughs> 해냈다. 야, 아. 자, 네수째 보관하겠습니다. 아, 네. 이게 네스비급이네. 네스비급이 두 수가 나왔습니다. 두 수. 그리고 합의 붕장어가 네 수가 나왔습니다. 한 수는 방생하고요. 예. 자, 네스비급입니다. 네스비급. 자, 얘도 보관할게요, 일단은. 예. 자, 보관할게요. 아. 어우. 자, 여기다가 보관하겠습니다. 자, 보관. 자, <laughs> 보관할게요. 자, 한수 방생하고. 아, 자, 이 바깥인데 왜 이리 작게 보이나. 와. <laughs> 그렇죠. 바깥인데 작게 보여. 예, 네스비 앞에서는. 예. 자, 일단 몇 마리 더 잡을게요. 예. <laughs> 아, 오늘은 제가 그 강릉 쪽 해변에 와가지고 또 장어, 예, 붕장어 탐사를 또 했습니다. 했는데 개불 미끼에 붕장어가 네스비급이 한 두 수 정도가 나오고요. 예, 그리고 바카스급 이상이 한 마리 나오고, 또 한 마리 나온 거는, 예, 너무 좀 작아가지고 방생하고, 또 오늘도 재밌게 손맛 보고 들어갑니다. 아, 또 내일은 새로운 포인트에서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을 만나 뵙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들어갈게요. 예, 들어가겠습니다.